드디어 집 앞으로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한강가까지 음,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데 강변 자전거 전용도로를 한 이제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미사 경정공원 입구고요. 그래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나가면 한강 자전거 도로로 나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지금 도로 옆에 인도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미사대로를 따라서 쭉 오다 보면은 왼쪽에 한강 자전거길로 나가는 어, 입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강 자전거길로 합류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가게 되면은 어, 양수리 쪽으로 해서 팔당대교 건너서 양수리 쪽으로 가는 거고, 오늘은 왼쪽으로 가서 서울로, 서울 쪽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쾌청하고 굉장히 미세먼지도 이렇게 없는 것 같아요. 라이딩하기에는 아주 딱 좋은 날씨고요. 오늘, 어, 오늘은 어, 양수리 쪽 아니고 반대 어, 서울 쪽으로 해서 잠실을 지나서 그래서 반포 대교까지 한번 갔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남시 쪽은 이렇게 강 옆으로요, 산책로도 있고 자전거 도로, 그리고 어, 강변 습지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어, 강물하고 그 사이에 옛날 그 습지들이 있어서 더 운치가 있고 좋습니다. 저 건너편에 보이는 것은 덕소고요. 덕소의 아파트 단지고, 어, 저런 어, 조그마한 섬들이 있고, 어, 한강이 굉장히 강폭이 넓은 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이따가 올 때는 저쪽 건너편으로 올 예정이에요. 돌아오는 길은. 어, 한강변, 서울 근교 한강변 자전거길 중에서는 어, 가장 경치가 좋은 곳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어, 생각합니다. 보시면 제 뒤로 보이는 건 이제 하남 쪽이고, 덕소 쪽의 광경이고요. 건너편이 이제 경춘 고속도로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남양주대교인가요? 이게 정면에 보이고, 아주 널찍한 한강이 도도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꺾어주면은 왼쪽으로 서울이, 어, 서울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 밑으로 이제 지나가면 바로 이제 서울 쪽 방향으로 계속 가게 됩니다. 한강하고 그 올림픽, 올림픽대로 사이에 이렇게 일반 시민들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주로 야구장이더라고요. 야구장들이 쭉 있어서 주말이면은 야구, 야구 동호회, 뭐 축구 동호회 사람들이 가서 뭐 경기하고 이러는데, 오늘은 수요일 임시공휴일 날이어서 뭐 야구를 하거나 운동을 하는 사람은 없네요. 근데 거기에 옛날에 이 라이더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어, 토스트집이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저기도 문을 만들어 놓고 영업행위를 못하게 하나 봐요. 그래서 그 토스트 집이 없어졌더라고요. 그 푸드트럭에서 파는 거였는데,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뭐 그냥 맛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경찰들이 돌면서 영업행위 못하게 하나봐요. 어, 하남시에 여기가 끄트머리 나오네요. 어, 서울시 경계가 여긴가? 오, 그렇네요. 지금, 어, 서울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강동구군요. 여기가 강동구. 그 올림픽대로에서 보면은 여기도 하남시 같았었는데 구분상으로는 여기는 서울이네요. 여기는 이렇게 큰 나무들이 있어서 그늘이 져서 한여름에, 어, 자, 자전거 탈 때도 꽤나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항상 거의 그늘인 것 같아요. 나무들이 너무 커서 굉장히 라이딩하긴 좋은 코스이긴 한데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그 나무 숲 터널길을 지나서 나오면 왼쪽으로 보이는, 어, 식당들이 좀 있어요. 한 네다섯 개가 있는데, 어, 라이더들이 서울에서 출발하는 라이더들은 어, 왔음 도착할 때나 아니면 들어갈 때 여기서 간단하게 국수라든지 뭐 도토리묵 뭐 이런 거 파네요. 닭백숙 이런 것도 팔고 영양을 보충하는 그런 식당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보이는 다리가, 어, 강동대교죠. 서울 뭐죠? 외곽, 외곽순환도로 이름이 수도권 뭐 제일 도로인가? 제일 도로인가로 뭐 바뀐 것 같은데, 어, 옛날 수도권 외곽도로, 어, 이 구리, 오른쪽으로 구리 방향이고요. 왼쪽으로 가면 이제 중부 고속도로를 타거나, 어, 분당 판교로 가는 그 연결도로 다리가 바로 여기 위에 있습니다. 그 정면으로 보이는 다리가 새롭게 구리하고 여기 강동을 잇는 새로운 다리, 현재 공사 중인 다리입니다. 올림픽대교가 육 점 팔 킬로미터 남았다고 바닥에 표시되어 있네요.
여기서 조금 더 가면 굉장히 라이더들한테 유명한, 어, 아이유고개가 나옵니다. 사실은 전 거기가 서울하고, 어, 경기도하고 경계인 줄 알았는데 아까 보니까 서울하고 경기도 경계는 한참 전이었었군요. 근데 아무튼 이 고개가 심리적인, 어, 서울로 들어가는 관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사 중이어갖고 여기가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이제 정면으로 아까 말씀드린 아이유고개가 아, 시작이 됩니다. 아이유고개는, 어, 고개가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서 삼 단 고음을 자랑하는 아이유를 빗대서, 어, 이름 지었다고, 어, 저도 들었는데, 이 고개는, 어, 경기도에서 서울 방향으로 갈 때는 안, 나, 안 내리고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힘이 들어서 그렇지. 기아 변속을 좀 해서 하면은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 위가 정상이고요. 여기 올라가면 그 다음에 평지가 좀 나오고 오르막의 보상인 내리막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건너편에 보이는 산이 아차산입니다. 왼쪽에 올림픽대로고요. 그 옆을 저희는 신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발질 안 하고 여기까지 슉 내려갔습니다. 이게 강동대교인가 봅니다. 이름, 다리 이름이 헷갈리네요. 나중에 제가 자막으로 제대로 달아놓겠습니다. 아까 지나간 건 구리암사대교였고요. 어, 그 지나서 이제 다음 다리가 광진교인데, 그 사이에 보면 이렇게 미르나무가 나란히 쭉 줄을 서 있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이른 나무들이 있고, 왼쪽에는 시민공원들이 있습니다. 그 광진교 너머로 드디어 롯데타워가 정면에 보입니다. 광진교를 바로 지나면 천호대교네요. 바로 이렇게 붙어 있었나? 천호대교가 바로 나오고요. 천호대교를 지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올림픽대교가 나오겠죠? 다리 밑에 그늘이 있어서 라이더들도 많이 쉬고 일반 시민들도 많이 나와서 쉬는 것 같습니다. 정면 우측으로 올림픽대로, 올림픽대교죠. 올림픽대교가 보이고, 왼쪽 정면으로는 롯데타워, 그 뒤로는 잠실 철교까지 쭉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다리는 잠실 철교, <clears throat> 지하철 다니는 다리죠. 그 옆에 찻길도 있었던 것 같은데, 건너편 테크노 앞에, 테크노마트 앞에 있는 강변역에서 성내역인가? 그 사이에 있는, 어, 다리가 이게 잠실 철교죠. 여기가 다음에 잠실대교를 가는 길인데, 얼마 전에 이런 자전거 로타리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위로 올라가야 잠실대교로 갈 수 있습니다. 저 밑에는 어, 강가로 가는 것 같아요. 서울에 있는 자전거 길들은 한강 고수부지 쪽에 있어서 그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하고 계속 근접해 있어서 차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경기도 쪽하고는 달라요. 좀 시끄럽다는 얘기죠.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잠실 대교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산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잠실 선착장이 있는 그 잠실 한강 고수부지. 조금 다 가면 야구장이죠. 야구장도 보이고, 올림픽, 어, 주경기장 보입니다. 여기 와야 어, 서울 안에 들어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정면으로 우측에 이제 남산 타워가 쫙 멀리 보이고요. 한강도 날씨도 오늘 좋습니다. 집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 정도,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면 딱 쉬지 않고 달려오면은 제 스피드로, 속도로 달려오면은 딱 여기 잠실 한강공원에 도착합니다. 전에 우리 강아지 초코하고 쭉 산책하던 길들이 여기 우측에 보이는데 이리로 우리 초코랑 산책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수영장인데 최근에 공사하는가 보더라고요. 수영장 있어요. 그리고 정면에 살짝 보이는데 아까 말씀드린 저건 올림픽 주 경기장이고요. 주 경기장이고 왼쪽에 오른쪽 이제 잠실 선착장 배 타는데 잠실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높은 건물은 아이파크네요. 아이파크. 그래서 오늘의 일 차 목적지인 잠실 선착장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수상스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서 일 차 목적지에 도착했으니까 좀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너편은 이제 강북이겠죠? 잠실 선착장.
그 뒤로 쭉 가면은 남산타워가 저 멀리까지 보입니다. 여기서 더 반포대교까지 가려고 했는데 좀 오래간만에 타서 좀 힘들 것 같아갖고 어, 광진교를 건너서 강북으로 해갖고 집으로 돌아갈 생각입니다.